6명이 하나가 되었을 때 가장 빛나는 K-pop의 보석 라필루스 멤버들의 찐 케미가 폭발하는 시간입니다. 라필루스의 프라이빗 메시지.
한 분씩 나에게 도착한 익명의 프라이빗 메시지를 읽고 누가 보낸 메시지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먼저 베시 씨의 품에부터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BGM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감동적인 거였나?
어떤 거 썼어?
네, 네, 편하게 읽어주셔도 돼요. 네.
To 베시. 처음에는 미스테리에서 <laughs> 무서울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믿을 수 있어. 항상 대화 깊게 나누는 게 재밌어. 앞으로도 서로 알고 있는 것을 공유해서 멋있는 아이돌이 되자. 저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샤나 언니요.
아, 샤나 씨. 네, 일단은 쭉 읽어보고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다음은 샨티 씨도 네, 편지를 읽어주세요.
아, 저요? 네. To 샨티. 연습생 때 한 멤버가 바지를 빌려줬는데
뭐죠?
제가 잃어버렸어요. 정말 죄송해요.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사드릴게요. 사랑해요.
귀여워. 지금 오늘 여기서 처음 고백하는 건가요? 이거?
네.
아, 네.
아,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었는데. 아, 네.
고마워요.
네. 좋습니다. 다음 한 씨.
한 씨.
아. 안녕. 너는 편지를 읽다 보면 누군지 바로 <laughs> 먼저 우리 하은이 팀의 막내로서 힘든 일도 있을 텐데 항상 밝게 팀의 분위기 메이커가 돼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언니들이 다 힘들 때 항상 더 장난치려고 하고 말 걸어주려고 하는 거 너무너무 귀엽고 고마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일로 싸울 때 있는데 그만큼 우리가 더 편한 사이가 아닐까 싶어. 모든 면에서 맞는 부분도 있고 많고 심지어 엄마들 <laughs> 나이도 똑같잖아. 너랑 내 남동생 나이도 똑같고 그래서 너네 가족이랑 우리 가족이랑 친하게 지내게 하려고 우리 둘이서 엄청 <laughs> 노력했던 거 기억나? 그만큼 지금 가족끼리도 많이 친해져서 나는 내가 라필루스 멤버보다는 어릴 때부터 가족이랑 알고 지냈던 친한 동생 같아. 앞으로도 지금처럼 항상 밝게 지내면 좋겠고 우리끼리 이야기했던 미래 계획까지 다 이뤄낼 수 있도록 파이팅하자! 안녕!
오, 되게 길게 감동적으로 써주셨네요.
감동이다. 감동이네요.
네, 이따가 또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네. 네, 포토크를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다음 서은 씨.
네, 다음 서원 씨.
네.
아, 이거.
<laughs>
이거!
네, 아, 네.
서원아, 나는 네가 연습생이었을 때 네가 막내였던 걸 기억해. 아, 잠깐만.
울지 마.
너가 정말 어렸지만 넌 정말 재능이 많았어. 아, 잠깐만.
아, 이게 또 네.
<laughs> 죄송해요. 네.
네, 괜찮아요. 아니면 네, 읽어드릴까요?
읽어드릴까요?
제가.
<laughs> 와.
네, 유해 씨가 직접 읽어주시는 걸로.
네.
네, 유해 씨가. 네.
서원아, 나는 <laughs> 네가 연습생이었을 때 네가 막내였던 걸 <laughs> 기억해. 네가 정말 어렸지만 넌 정말 재능이 많았어. 우리가 라필루스로 데뷔하면서 소원이는 키가 많이 커지고 뭐지? 마인드도 성숙해졌어. 너랑 <laughs> 처음 만났을 때 나와 같은 키였어. 앞으로 우리가 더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 너랑 노는 게 정말 좋아. 그리고 많이 울지 마. <laughs> 네가 울면 나도 아파.
남자친구야 뭐야?
<laughs> 네, 네.
<laughs>
너무 감동적이네요. 약간 영화에서 볼 법한 진짜 그런 뭔가 감동적입니다.
네. 그니까요.
서씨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이게 또 옛날 생각 나면서 좀 이렇게 또 울컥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좋아요. 그럼 다음 유해 씨.
네. 유해 씨.
네.
네. 어머. 너무 길어. <laughs> 오케이.
같은 차가워 보이지만 아주 땡땡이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뭐든지 잘하고 똑똑한 유해는요. 사실 제가 가끔 부정적인 생각이나 머리가 복잡할 때 친구로서 좋은 말이랑 저희 자존감
자존감.
지킴이가 되어줘서 항상 너무 고마워. 그리고 유해 가끔 화날 때 <laughs> 너무 무서워.
그래서 내가 가끔 움찔움찔 <laughs> 거릴 때가 많아. 또 필리핀 호텔에서 같이 <laughs> 지내면서 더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 그리고 유해가 내가 왜 웃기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 원래 웃긴 사람이 아니야. <laughs> 아 진짜.
네.
유해 <clears throat> 그래도 내가 뭘 해도 항상 큰 땡땡이처럼 크게 웃어줘서 고마워. 아, 애교도 많고 항상 자랑스러운 유해랑 같은 멤버여서 너무 좋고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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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하다.
든든.
등등.
우리 라필루스 큰 땡땡이 앞으로 아프지 말고 뭐지? 아무 사람한테 가서 막 너무 좋다고 그러지 말고 <laughs> 잘 자랑스러운 내 유해 메롱이다.
<laughs> 맞아요, 메롱이다.
<laughs> 메롱으로.
메롱이
네.
네, 하고 마지막에, 네,
누구 알 것 같아요.
누굴까 알 것 같아요?
네, 사랑의 하트 이렇게 해줬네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두 분 <laughs> 너무 이게 다 알고 이제 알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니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샤나 씨의 편지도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 이 편지도 되게
네.
네.
와, 길다.
와우. 와, 나는 샤나는 우리 그룹의 훌륭한 리더임을 알리고 싶어.
아, 나만.
완벽한 사람은 없지만 장점 중에 하나는 누가 봐도 노력하고 있다는 것 알고 있어. 우리를 돌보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않기를 바래. 억지로 고치는 것보다 안 하는 것이 더 나은 일들이 있어. 신경 쓰지 않아도 상관없는 것 아니라, 어? 아, 상관없다는 거 아니라 모든 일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어. 잠시 쉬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 나는 샤나와 같은 멋진 사람을 만나서 정말 행복해. 너는 우리 팬뿐만 아니라 우리 멤버들에게도 좋은 영감을 줘서 정말 정말 잘하고 있어. 알고 있으면 좋겠다.
와, 이거 되게 감동적이네요.
리더로서 해주는 것에 대한 감사함을 이렇게 써주셨네요.
이게 시작해서 이렇게 <laughs> 가면 갈수록 점점 감동으로.
네.
네, 여기는 지금 네, 바지 바지 이제 몰래 입었던
제일 웃기는 거. <laughs>
네.
얘기하고 막 잃어버렸던 거 얘기했는데, 네.
고백을 얘기했죠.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네, 이제 누가 보낸 품에인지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네.
네, 그 카드 있죠.
네.
네.
네, 카드를 이렇게 각자 들어서 이 그 스티커를, 검은색 스티커를
네.
떼주시면 됩니다.
떼주시면 됩니다.
네.
자, 네, 프라이빗 메시지 카드 오픈.
오픈.
네, 베시 씨는 샤나 씨에게 왔고, 샨티 씨 하은 씨에게, 하은 씨는 서원 씨에게, 서원 씨는 유해 씨에게, 유해 씨는 베시 씨에게, 샤나 씨는 샨티 씨에게 받았습니다.
네. 유해 씨에게. 모두 예상한 분이신가요?
네, 네, 다들 예상했.
네.
맞췄어요.
샤나 씨는 예상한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네. 맞췄어요.
네, 저
네.
누구신 줄 알았어요 원래?
메시인 줄 알고 있었어요.
아, 베시인 줄 알고 있었어요. 베시 씨.
<laughs> 샨티, 샨티, <laughs> 미안해.
네.
네, 저 상처 받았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네.
네, 아니요. 그러면 여기서 좀 나의 답장을 좀 하고 싶다. 지금 이 현장에서 답장을 해주고 싶다 하는 멤버 계신가요?
네. 편지를 읽고 얘기를 직접 해주고 싶은 멤버가 있으신가요?
네. 네.
전 처음에는 메시인 줄 알았지만 샨티 언니였다는 거 듣고 샨티 언니였구나.
네.
그리고 너무 고마워요. 좀 많이 저도 힘든 것도 있었는데 많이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진짜 고마워.
네.
네. 그리고 서원 씨는 이제 유해 씨가 직접 편지를 읽어주게
네.
<laughs>
됐잖아요.
아, 맞아요.
네.
<laughs> 몰랐.
네. 둘이 조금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가요?
네, 저 연습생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엄청 오래 함께 했구나.
네.
네, 그래서 그럼 서원 씨도 네, 유해 씨에게 한번 답장을 네, 얘기를 해주세요.
네. 답장을. 네.
네.
일단 네.
노래가.
유해 씨를 바라보면서 네, 해주고 싶은 말.
네, 유현님, 일단, 앞으로 우리가 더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야기해서 더 많이 친해지고, 그리고, <laughs> 잠깐만요.
네, 아유.
그리고 그냥, 항상 이제 저도 조금 안 좋은 생각하면 언니가 항상 긍정적이게 먼저 이렇게 이야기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아, 네.
사랑해요.
<laughs> 아니, 되게 그 편지를 보니까 되게 멤버분들끼리 애틋한 뭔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네.